방금 소개받은 장익현 변호사입니다. 어, 먼저 이렇게 날씨가 굳은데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성익신협 이곳까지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먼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아, 그리고 사실 저희 초대, 초청에 응해주셔서 어, 오늘 굉장히 바쁜 일정임에도 불구하고 어, 오늘 이 대구까지 방문해주신 이 임태희 전 대통령 비서실장님, 어, 또 예비 후보이기도 합니다. 어, 너무 환영하고 어, 감사드립니다. 에, 저는 딱 삼십 년 전입니다. 삼십 년 전에 우리 임태희 예비 후보와 인연을 맺었습니다. 공군 장교 시절이었었습니다. 여기 우리 또, 어, 동기생 몇 분이 참석해 있습니다만은, 어, 저는 같은 또래의 이십 대 중반이었었습니다. 어, 중후반의 그런 같은 또래의 그 사람을 보면서 제가 그 팔십이 년 그 시절에 아, 임태희라는 사람이 참 특이하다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 어떻게 같은 또래의 같은 나이의 사람이 저렇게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깊고 희생하고 어, 어떤 예의 바른지 이런 생각을 해서 하면서 저 사람이 과연 앞으로 어떻게 될까 굉장히 궁금했었습니다. 근데 그 후에 이렇게 보니까 정말 저희 기대를 뛰어넘는, 그러니까 뭐 삼선의 국회의원 행정고시를 했었습니다만은 어, 삼선의 국회의원, 그리고 어, 당 정책위원회 의장, 고용노동부 장관, 그리고 뭐 대통령 비서실장과 같은 요직들을 한 것을 보고 역시 내가 사람을 보는 눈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 특히 제가 더 반가웠던 것은 제가 다문화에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지고 어, 살아왔습니다. 근데 우리 임태희 예비후보께서 상당한 그 다문화에 대한 열정과 애정을 가진 것을 알았고, 실제로 이 다문화 나비TV 오늘 정강영 대표님 나와 있습니다만은 실제로 이런 일이 이전에 어, 상당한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문화 나비티비에서 임태희 우리 예비후보님을 초청을 했고 이 자리에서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궁금한 점들, 그리고 임태희라는 사람이 어떤 인물인지에 대해서 한번 열심히 보시고 돌아가시면서 스스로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자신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 이천.